직장인이 연말정산을 성공적으로 잘 끝내기 위해서는 몇 가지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본인의 연말정산에 포함시킬 부양가족을 빠짐없이 모두 포함시켜야 하고요. 소득공제, 세액공제에 해당하는 지출건들을 빠짐없이 준비해서 모두 회사에 제출해야 합니다. 회사의 공제자료를 제출할 때에는 공제신고서라는 서식을 작성해서 증빙자료들을 첨부해서 회사에 제출하면 됩니다. 공제신고서 제출까지 끝나면 직장인 본인이 해야 하는 연말정산 업무 처리는 끝난 거고요. 원천징수됐던 소득세가 환급되기만 기다리면 됩니다. 이렇게 크게 세 단계로 구분되는 직장인 연말정산 처리 과정을 이제는 홈택스에서 모두 끝낼 수 있는데요. 부양가족을 본인의 연말정산에 포함시키기 위한 신청 처리하고 연말정산용 증빙자료를 일괄 준비하는 것뿐 아니라 회사에 제출할 공제신고서 작성까지도 홈택스에서 자동으로 작성돼서 제출까지 처리할 수 있는 건데요. 홈택스만 잘 이용하면 연말정산을 아주 간단히 끝낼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연말정산을 홈택스만을 이용해서 모두 끝내기 위해서는 홈택스 이용 과정에서 곳곳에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있으니까요. 이번 영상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홈택스에서 연말정산 끝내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홈택스 로그인이 필요한데요. 여기서 어떤 방법으로 로그인해야 하는지는 지금 홈택스에서 처리할 작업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기본적으로는 간편인증 로그인이면 충분하지만 특정 작업에서는 인증서 로그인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인증서 로그인이 필요한 작업은 해당 부분에서 그때그때 확인해 보겠습니다. 로그인하면 본인 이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연말정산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화면에 있는 연말정산 메뉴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홈페이지 단축 메뉴는 바뀌는 경우가 많은 것 같으니까 화면 상단 메뉴바를 이용해 보면요. 장려금, 연말정산 기부금 탭을 선택해서 연말정산 간소화를 선택하고요. 다음으로 화면에서 필요한 작업을 선택해 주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선 부양가족 등록에서 시작해서 다음으로 국세청에서 제공하는 소득공제, 세액공제 자료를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공제신고서를 작성, 제출하는 과정으로 연말정산을 끝낼 거니까요. 이 화면에서는 부양가족 자료 제공 항목을 선택했습니다. 이제 내 연말정산에 포함시킬 부양가족을 등록해주는 화면에 도착했습니다. 연말정산에서는 본인이 부양가족으로 등록할 분들의 소득공제, 세액공제 신청 자료를 본인의 소득공제, 세액공제 신청 자료들과 함께 합쳐서 공제 신청을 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부양가족의 공제 신청 자료를 내 연말정산에 포함해서 이용하려면 우선 본인이 부양가족으로 등록하려는 분이 자신의 공제자료를 제공해 주겠다는 자료 제공 동의 처리를 해 주어야 하는데요. 이 동의 처리 신청을 이 화면에서 하면 됩니다. 동의를 신청하는 방법에는 화면에서 보시듯이 모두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본인 인증 신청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기본적으로는 자료를 제공해주는 부양가족분이 신청해야 하는 건데요. 부양가족분이 인증서, 휴대폰, 신용카드 같은 본인 인증 수단이 있는 경우 사용이 가능하고요. 홈택스 이 화면에서 신청서를 작성해 주면 됩니다. 부모님이 자녀에게 자료를 제공하시는 경우라면 자료 조회자에 해당 자녀의 이름, 주민번호 입력하고요. 자료 제공자에는 해당 부모님 성함, 주민번호 입력해 주면 되고요. 다음으로는 자료 제공을 동의해 주시는 분이 본인하고 어떤 관계인지 선택하고요. 다음으로 자료를 제공할 기간을 선택해 줍니다. 선택이 모두 끝났으면 동의합니다 체크박스에 체크해 주고 신청하기 클릭하면 인증이 필요하다고 메시지가 뜨고요. 여기서 확인을 클릭해서 부모님 핸드폰 인증 같은 걸로 인증 처리하면 됩니다. 이 본인 인증 신청은 사실 자녀 본인이 신청서 작성하고 부모님께는 핸드폰을 이용한 인증 부분만 도와달라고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부모님의 신청 처리가 완료되면 자녀분이 홈택스에서 확인해 보면 바로 신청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성년 자녀 신청이 있는데요. 미성년 자녀의 공제 자료를 신청할 경우에는 신청서 작성은 미성년 자녀의 부모님 본인이 직접 작성하면 됩니다. 신청은 화면의 주민등록번호 부분에다가 자녀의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해 주고요. 신청하기를 클릭하기만 하면 돼서 아주 간단하고요. 신청이 완료되면 부모님이 자녀 자료를 조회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미성년 자녀 신청에서는 한 가지 꼭 지켜야 할 게 있는데요. 이 방법을 이용하려면 부모님이 반드시 본인 인증서로 홈택스에 로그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온라인 신청인데요. 온라인 신청은 기본적으로 자료를 제공하는 분이 신청하면 되는데요. 만일 자료를 제공받을 분이 신청하려면 위임장을 첨부해서 신청을 해야 합니다. 화면에 신청서 내용 모두 작성해 주고요. 위임장도 다운받아서 작성해 두고 다음 클릭해서 진행하면 되는데요.
위임장을 제출합니다. 체크박스에 체크해주고 신청하기 클릭하면 온라인 신청에 필요한 첨부 서류를 제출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신분증하고 위임장 파일을 찾아서 첨부해주고 첨부 서류를 제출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신청이 완료되면 세무서에서 담당자가 서류를 모두 확인해보고 승인해주면 조회가 가능해지는데요. 처리 결과는 휴대폰 문자로 통지받게 됩니다. 팩스 신청은 화면의 신청서를 모두 작성해 주고요. 신청하기 및 출력하기를 클릭해서 신청서를 출력한 다음에 신청서하고 신분증이나 가족관계 확인 서류를 첨부해서 화면상의 팩스 번호로 팩스를 전송해 주면 됩니다. 이 방식도 역시 세무서에서 담당자가 내용 확인한 후에 승인 처리해 주면 자료 조회가 가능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세무서를 직접 방문해서 신청할 수 있는데요. 신분증하고 가족관계 증명 서류 준비해서 가까운 세무서를 방문해서 신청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자료 제공 동의 신청 방법을 확인해 봤고요. 다음은 현재 나에게 자료 제공이 동의된 상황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제공 동의 현황 조회 탭을 선택하면 자료 제공 현황을 보여주는 화면이 나오고요. 화면에서 조회 한번 클릭하면 현재 나에게 자료 제공이 동의된 현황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나에게 제공 동의된 분들 내역 볼 수 있고요. 과거에 제공 동의를 했었던 분들 내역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는 과거에는 제공 동의했던 분들이 있었다가 현재는 제공 동의된 분이 없는 걸 볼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제공 동의 현황 확인해 보고요. 이번 연말정산 때 새로 동의가 필요한 분이 있는지 확인해서 제공 동의를 신청하면 됩니다. 제공동의 진행 상황 탭에서는 앞에서 했던 제공동의 신청 방법들 중에서 팩스 신청하고 온라인 신청이 현재 어디까지 진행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두 가지 방법은 모두 세무서 직원이 확인해서 진행시키는 방식이라서 현재 어디까지 진행됐는지를 이 화면에서 조회할 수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제공동의 취소 신청인데요. 이 화면에서는 본인이 다른 분에게 제공동의했던 내용을 모두 취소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에는 어머니를 다른 형제가 부양가족으로 추가했었는데 이번에는 내가 부양가족으로 추가하려고 하면 기존에 어머니가 제공동의 해주었던 내용을 취소하고 새로 신청해야 하는데요. 어머니 명의로 홈택스에 로그인해서 우선 이 화면에서 기존에 해주었던 동의에 대해서 취소를 신청하고요. 그 다음에 나에 대한 제공 동의를 다시 신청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제 여기까지 하면 부양가족 제공동의 신청은 끝난 거고요. 이제 두 번째 단계인 소득공제, 세액공제 신청할 자료를 확인하러 가면 되는데요. 소득 세액공제 자료 조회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현재 나에게 자료 제공을 동의한 분이 몇 명인지 하는 자료하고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가 일괄 제공될 회사 정보가 보여집니다. 내용 확인해 보고요. 다음으로 연말정산 간소화 시작하기를 클릭해 줍니다. 이제 연말정산 때 본인의 소득공제, 세액공제를 신청할 수 있는 내역을 확인해 보는 화면이 나왔는데요. 이 부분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